네, 오늘은 정월 대보름입니다. 그래서 그 보름달이 떴는데, 아, 지금 아이폰 프로맥스로 핸드폰을 바꿔서, 네, 지금 그 오리온자리 쪽 보고 있고요. 지금 달빛으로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프로맥스. 아, 이런 그 보름에는 사실 별을 안 봅니다. 예, 달이 너무 밝아서 지금 이렇게 대낮 같죠? 대낮, 예. 흐리면 안 되지, 달빛 강해도 안 되지, 뭐 좀 까다롭긴 합니다. 이 프로맥스 가지고 한번 여기다가 음, 이거 직초점, 아, 이거 핸드폰에서 하는 거 한번 해가지고요. 얘로 한번 장노출 한번 잡아보려고요. 어, 성운기가 프로맥스 가지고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핸드폰과 쌍안경 그리고 이 어댑터 요것만 가지고 한번 해보죠. 네, 지금 프로맥스를 가지고 제가 지금 맞춰서 보고 있는데, 자, 지금 오리온자리 성운 쪽, 네, 살짝, 아, 지금 힌트를 잘 못 맞추네요. 살짝 성운기가 보이죠? 아, 좋다. 프로맥스. <laughs> 성운기 보이는데 이거를 지금 제가 십에 오십 쌍안경 가지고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이거 가지고 한번 그 여기서 지원하는 장노출 가지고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장노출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아, 이게 안 좋은 게 카메라가 뒤에 세 개 있다 보니까 세 개 있다 보니까 <clears throat> 바꾸면 카메라가 바뀌잖아요. 그래서 안 나와요. 그래서 그냥 일, 이 점 오 넘어가지 않는 요걸로만 가지고 이렇게 잡아서 요거 가지고 이제 사진으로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그 장노출이 되면 신기 좀, 저 그동안에 세팅 가지고 계속 촬영했었거든요. 한번 해보시죠. 지금 하늘이 지금 달 때문에 굉장히 밝아서 잘 안 나오겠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 지금 제가 흔들어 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삼태성이 있고요. 삼태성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에 이제, 자, 다시 볼까요? 삼태성의 이쪽, 네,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가 오리온자리 대성운입니다. 지금 쌍안경 십에 오십, 네, 구경 오십 밀리미터에 열 배에서 지금 핸드폰 가지고 직촬 하고 있는 거고요. 약간 성운기가 보이죠. 지금 성운기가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사진 한번 찍어보죠. 네, 지금 사진을 몇 장 찍었는데, 음, 약간 흐릅니다. 그래도 몇 초 이렇게 되니까요. 이렇게 라이브로 해도, 아이고, 초점 못 잡죠? 네, 살짝 구름 같은 느낌이 들 겁니다. 서울에서 보시면 이 정도로 보일 거고요. 네, 지금 또 보름달이 있기 때문에 더 그럴 겁니다. 이렇게 삼태성 밑에 이렇게 있는 거죠. 아우, 프로맥스 좋습니다. 나중에 저기 그 제 십 인치 망원경 가지고 한번 땡기면 어떻게 나올까? 그죠? 지금 이건 오십 밀리미터인데 걔는 어, 십 인치니까 이백오십이죠? 이백오십 맞나? 네, 구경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여러 별들이 있고, 음, 줄여보죠. 아이고, 네, 이렇게 나무들이 있는데 별들도 이렇게 보이고요. 아, 핸드폰 떨어졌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름달이 있는데 지금 달이 잘 안 보이죠?
옥상에서 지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핸드폰 그 최신형 가지고 계시면 이렇게 장노출해 가지고 찍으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상 우주를 줄게였습니다.